젖지 않는마음, 나희덕. 여기엔 내리고 거기에는 내리지 않는 비. 당신은 그렇게 먼 곳에 있습니다. 지게도 없이 자기가 자기를 버리러 가는 길. 길가의 풀들이나 스치며 걷다 보면 발끝에 쟁쟁 깨지는 슬픔의 돌멩이 몇 개. 그것마저 내려놓고 가는 길. 오로지 젖지 않는마음 하나. 어느 나무 그늘 아래 부려두고 계신가요? 여기에 밤새 비 내려 내 마음 시린 줄도 모르고 비에 젖었습니다. 젖는 마음과 젖지 않는마음의 거리, 그렇게 먼 곳에서 다만 두 손 비비며 중얼거리는 말, 그 무엇으로도 돌아오지 말기를, 거기에 별빛으로나 그대 총총 뜨기를.